엘리야의 승천 과정 제4단계 요단강. 요단강은 죽음을 상징합니다. 엘리야는 여리고에서도 하늘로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단강을 건넌 후에야 비로소 엘리사가 보는 앞에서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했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요단강은 곧 죽음을 상징합니다. 여호수아 군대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호수아에게 순종하여 법궤 메고 요단강 물에 발을 내디뎠을 때 요단강이 갈라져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것처럼 열매가 되어도 죽지 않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신 분이시지만 이 땅에 떨어진 한 알에 썩는 밀알의 삶을 사심으로 많은 열매를 맺은 것처럼 우리의 자아를 죽이고 희생하는 것이 없이는 결코 새 시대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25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러한 원리는 소금이 가진 특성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소금의 역할. 첫째, 방부제의 역할. 부패를 방지한다. 둘째, 조미료의 역할. 맛을 낸다.
소금이 자기 사명을 다하려면 형태가 없이 녹아야 합니다. 소금이 녹지 않으면 아무런 맛을 낼 수 없고 맛을 잃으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 내어버리게 됩니다.
누가복음 14장 34절에서 35절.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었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도 수많은 이적과 기사를 행하셨지만 마지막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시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씨를 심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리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죽은 나사로까지 살리는 권능을 행하셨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십자가상에서 대속의 죽음을 피하셨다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들이 공허한 메아리와 같이 그 시대에만 울려 퍼지고 끝나버리는 하나의 이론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인해 수십 세기에 걸쳐 하나님의 사랑이 전 세계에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우리의 육신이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의 성품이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호수아 군대가 죽어서 요단강을 건넌 것이 아니라 살아서 건넜듯이 욕심의 자아가 죽는 것이 바로 요단강을 건너는 것입니다.
사랑은 희생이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나의 이기심과 욕심이 죽고 자존심이 죽고 시기와 질투, 교만과 허영심 등 자기 중심성이 다 죽어야만 진정한 사랑을 이룰 수 있는 것이지, 자기 자신이 살아있는 채로 사랑을 한다는 것은 사랑이라는 포장을 한 위선이며 또 다른 이기심에 불과합니다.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께 돌아가려면 반드시 속죄 제물이 필요합니다. 구약 율법 시대에는 양이 인간을 대신하여 죄를 뒤집어쓰고 피 흘려 죽은 제물이 되었고, 신약 은혜 시대에는 예수님이 우리 죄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은 제물이 되셨지만, 앞으로는 우리 자신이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산 제물이란 살아있으면서도 죽은 제물, 즉 육신은 살아있으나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의 성품이 완전히 죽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랑의 존재를 말합니다. 이것이 또한 자기 자신을 녹여 맛을 내는 소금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엘리야는 길갈, 벧엘, 여리고, 요단강의 4단계를 거치고 난 뒤에야 비로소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엘리야가 승천하기까지 거친 모든 단계를 거치지 않고는 결코 새 시대의 축복을 받을 수도 없고 천국을 소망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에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사실은 엘리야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다른 장소로 이동할 때마다 엘리사에게 너는 여기 머물라고 하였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여호와의 사심과 당신의 혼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가 마지막 요단강까지 함께 건넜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위 종들도 십자가의 구원만 강조하는 사람이 있고 성령의 은혜만 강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종들은 너는 여기 머물라고 성도들을 붙잡아 놓는 것과도 같습니다. 길갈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벧엘로 나아갈 수 없고 벧엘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여리고로 나아갈 수 없으며 여리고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요단강을 절대로 건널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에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현상을 구약 시대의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서 미리 그림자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엘리야는 예수님, 그리고 엘리사는 성도를 상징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여기 머물라는 말에 붙들리지 말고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 요단강을 건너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주여 믿습니다 하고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거라 생각하며 마음 푹 놓고 길갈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성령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신령한 은사를 체험하는 영적 역사에 사로잡혀 벧엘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더 이상 심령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는 말씀의 기근으로 인해 영적 기갈과 굶주림에 시달리며 여리고성을 헤매다니고 있진 않으십니까?
이제 현실을 직시하여 우리가 머물러 있는 곳에 대한 집착과 미련을 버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사랑의 복음으로 그릇된 진리를 바로잡고 자신을 녹여 맛을 내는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만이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의 마지막 약속인 가나안, 즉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